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오세요. Hi hi. 어서오세요. 원래 <laughs> 오늘도 방송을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약속이 친구랑 있었어. 같이 밥 먹고 친구들이랑 좀 수다 떨고 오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시간이 오후 3시 정도가 됐더라고요. 근데 심심하더라고. 그래서 또 어쩔 수 없이 방송쟁이 방송해야 되잖아. 맞잖아? 잘했지. 사실 이 패키지를 내가 방송을 안 킨 상태에서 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사실 의미가 없잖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니까 빨리 방송을 켜가지고 보여줘야겠다. Spec up 하는 걸 보여줘야겠다 싶더라고. 거기다가 이번 주에 공성전 있잖아요. 아마도 조금 치열할 수도 있고 저희가 조금 불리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저쪽에서 원래 인원이 8명밖에 안 됐었는데 전쟁혈이랑 합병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늘어났고 거의 비등비등한데 아무래도 저쪽이 더 합이 좋기 때문에 조금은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라도 조금 spec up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충전을 했고, 야, 이거 오늘 패키지에서 영웅이 한 마리밖에 안 나왔는데? 야, 일단은 영웅 두 마리 전설이 오늘 나온다고 하면 신화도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자, 상급 팩카드 일단 볼게요. 오늘은요, 조금 spec up을 집중적으로 방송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사실은 공성전 이번 주인데 이대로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조금 spec up이 돼야 될 것 같아서 충전을 급하게 했고, 여기서는 진짜 잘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여기선 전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한 번 더 보라색. 자, 여러분 영웅입니다. 보라색, 보라색 나오면 전설. 파란색 나오면 그냥 무조건 영웅. 근데 빨간색, 보라색은 전설. 자, 빨간색. 자, 이러면은 영웅. 라스트. 자, 빨간색, 보라색 나오면 전설. 빨간색, 빨간색, 영웅. 근데 지금 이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전설도 나올 수 있는 패키지예요. 자, 일단은 꽝. 제발 전설. 보라색, 영웅. 꽝, 꽝. 다 꽝이네요, 시벌. 속상하네. 자, 합성을 조금 돌릴게요. 근데 사실 내가 여러분 이게 신화가 또 나오진 않겠지. 지난번에 나왔는데 뭐 또 나오겠어? 별로 기대는 안 합니다. 신화가 나오지는 않을 거야. 자, 일단은 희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두 마리. 자, 두 마리. 한 마리 더 나왔고. 자, 여러분. 자, 일단은 이 정도 나왔거든요. 전설 한 마리는 실패 보상으로 가져갑니다. 오늘은 전격 spec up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이아만 쓸게요. 다른 거 안 하고 spec up 오질나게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PVP 데미지 감소랑 PVP 데미지 증가 이런 식으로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내가 빠따도 좋아지고 때렸을 때 아플 것 같아. 공성전을 위해서 spec up을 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서 영웅이 많이 나와야 돼요. 두 개. 나쁘지 않아요? 야, 이거는 진짜 사기다. 야, 이 씨발 거사! 아.
아니, 이거 뭐야? 변신 요즘 왜 이렇게 안 돼? 나는 변신이 진짜 안 돼. 자, 보자. 3개. 자, 전설 나오면 바로 신화도전 갈 수 있어요. 우리 아까 수삼이도 전설 나왔거든? 어서 오세요. 아, 이거 뭐야? 괜찮아. 보라 색깔. 떴어! 신화도전! 나이스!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전설도전입니다. 자, 빨간색. 빨간색 영웅. 자, 여러분. 신화도전 갈게요. 솔직히 이거 시간 끌 이유가 없어. 신화도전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나는 어차피 있잖아. 그러니까 제물로 이거를 가고, 호이 오빠가 저번에 나 신화 하는 거 도와줬잖아요. 이거 조합을 어떻게 할까요? 피닉스 대 위치를 넣을까? 아니면 위치 대 위치를 넣을까? 오빠가 조합만 맞춰줘봐. 입국? 그러면 피닉스 대 위치 갈게. 가겠습니다. 신화도전. 황금빛? 일단 보라. 이 다음에 황금빛. 가다고! 초록이! 야, 근데 또 이거야. 진짜 사람 짜증나게 한다. 와, 이거 그냥 컬렉할까봐. 나 이거 솔직히 제법 비용이 너무 비싸서 어차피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다른 거 몇 번 돌려보시고 하시죠. 일단 오빠 그럴까요? 일단은 넘어가고 변신. 아, 근데 여기서 떠가지고 변신이 애매해졌는데? 신화가 제법 비용이 너무 빡세. 데스이블. 아, 근데 오빠 왠지요, 데스이블 다음에 얘 아스타로트도 또 나올 것 같아요. 재범아 어서와. 재범아 누나 또 떴어 신화. 저는 오늘 꿈 꿨는데 신화 데스이블 제법에서 법사거 나오는 꿈 꿨습니다. 그래? 운디네 아니면 데몬로드가 나와야 되는데 왠지 아스타로트 나올 것 같아. <laughs> 발케 나오면 좆되거든요? 일단 잠깐만요. 아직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컬렉션을 조금 볼까? 추가 방어, 후속이 올라가고 경험치 올라가고 PVP 추가 데미지는 안 올라가는구나. 그냥 확정하고 싶은데. 이거 갑시다. 내 느낌을 가볼게요. 자, 이거를 싹 다 사서 가봅시다. 여기서 진짜 신화가 만약에 변신이 나오면 대박이거든? 저는 이 방송 올 때마다 신화만 보내요, 초록이. 오빠가 맞아 있어요. 오빠 기운이 좋은 게요. 뭔 말인지 알죠? 아유, 당연하죠. 재범이도 잘 될 겁니다. 워낙 맞아 있어서. 야, 응? 변신이 왜 이러는 거야? 이러지 마! 야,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희귀도 안 나온다고? 야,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오케이, 나이스. 자, 여기에서 씨발. 야, 참으시죠? 오빠, 그래, 안 나올 것 같죠? <laughs> 안 나올 것 같아. 잠시만요. 아, 씨발!
타이밍이었어! 아, <laughs> 여기 자연스럽게 재물 들어갈게요. 재물. 자, 일단 보라. 한 번 더 보라. 오케이, 재물 좋았고. 아, 타이밍 놓친 것 같아. 한 번만 나갔다가 들어와서 신화도전. 제발. 아, 나오자. 진짜 나오자. 아, 빨간색이야. 잠시만. 여기서 황금색이 나와야 되잖아. 그지? 아, 후치 레드 발. 아, <laughs> 인형만 신화가 나오네. 슬프다. 아, PV 추가 방어. 그냥 컬렉션 박아야 되나? 그때가 타이밍이었는데. 아, 컬렉션 박아야겠지? 컬렉션 뭐가 들어가죠? PV 추가 데미지에 추가 방어 1이니까 그렇게 급한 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유료 광고 포함. 한 번만 돌려봐? 아, spec up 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laughs> 아스타로트 나오면 어우, 현타 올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돌릴 때 여러분 5만 다이아야. 사실 5만에서 끝나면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아, 이게 한 번 더 돌렸을 때 만약에 아스타로트 나오면은 아스타로트가 나올 것 같아. 얘 데스이블이 재수가 없어. 한 번은 돌릴 수 있어. 다이아 있으니까. 저번만 어떡하지? 딱 한 번? 한 번만 돌리고 중복 나와도 합정하고 나중에 축신화 노리자고? 내가 만약에 이거를 돌렸다? 근데 만약에 발키리나 아스타로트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들 팬클럽 가입 해줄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돌리고 컬렉 안 좋은 거 또 돌려야 돼요. <laughs> 해줄 거야? 진짜 하이루도 헨젤가 그거 했다도? 오케이, 그럼 약속은 이거다. 아스타로트 아니면 발키리 나오면 팬클럽 가입 들어가야 된다. 이거 근접이고 <laughs> 이거는 중복이니까 나 진짜 불쌍하잖아. 간다. 약속한 거다. 약속 안 지키기만 해봐, 이 씨발. 아이, 내 5만 다이아! 내 5만 다이아! 내가 뭐라 그랬어. 아까 말했잖아. 안 된다고. 내가 이거 나올 것 같다 했잖아! 야, 이 개새. 야, 이거는 진짜 신화를 뽑아도, 와. 아, 그냥 확정할걸! 아까 그 아스타로트가 나올 것 같았어. 내 촉이 역시나 틀리지 않았어. 아, 이런 누나 좆된 것 같다. 아이고, 초수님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쩌떡!
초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이고, 성우형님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성우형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쩌떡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몽이도 팬클럽 가입 고마워.
몽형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아, 이거는 안 되겠어요. 못 돌릴 것 같아요. 이거 일단 냅두자. 올라가는 것도 이제 없고, 만약에 복구권에서 신화 나오면은 축 가자, 축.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지. 인생이 왜 난 계속 거꾸로지? 야, 하필 아스가 나오냐. 아, 열린다, 열려. 아우, 열려. 아, 재수도 더럽게 없지. 이거 여러분, 방어구가 몇 자리부터 루멘이 적용이 되나요? 7부터? 7부터 돼? 되네. 발라보자. 제발. 여기서라도 석 살게 해주세요.
3! 쩔었다! 나이스! 여기서 한 번만 더! 제발! 9! 9! 제발! 아, 까비. 오케이! 좋았어. 9 가자. 하나만 전설템 좀 만들어보자. 제발! 9 9 9. 아.